아우, 톰슨. 자, 요거 이기면은 된다. 요거 이기면은 일랭이다. 드디어 일랭이다. 아우지가 어디지? 큰집 아우지네. 오케이. 와, 에이스 겁나 안 보이네, 그 와중에. 아니, 거긴? 여기는 아오지. 여기는 아오지. 여기는 아오지. 아오지. 와, 이 맵은 진짜 입구가 너무 길다. 아오지 입구가. 아, 그리고 더 다이아몬드 스톤 썼습니다. 어이씨, 작은 집 거 다 깨지네. 가보자. <laughs> 시기까지 써줬는데. 오케이, 시기 하나 뺐구요. 요거랑 이 층 거 지키면 끝인데, 게임이.
오케이. 자, 또 아우지 넣고 올게요. 오, 노란색 김풍이 자일은 있나 보다. 저기 더 대제했네. 저거 돌아가겠네. 자, 이제 아우, 열심히 구하러 간다. 음, 음. 오케이. 얜 즉사. 아, 저게 켜지면 안 되는데. 아씨. 왼쪽 걸 확인을 못했네. 뭐야, 아. 어, 설마. 개구 찾으러 갔겠지. 근데 백누나 진짜, 와. 뒤에 사람 생각 안 해서 환자 내려가지고 제가 캐치 당했죠.
<laughs> 그래도 미안했는지 구하러 갔네. 어떡하니? 어떡하니? 캐치. 아싸, 도전과제. Cripple them all. 와, 일랭 다는 동시에 도전과제 깼어. 와, 덫구 도전과제. 나이스. 근데 발전기가 너무 붙어 있었어. 위에 거 한 개, 여기 한 개, 저기 두 개, 여기 한 개. 저걸 어떻게 할 거야? 와, 심지어 개구까지 여기 있어? 와, 이거는 생존자들한테 좀 너무했다. 근데 다이아몬드 썼는데 뭐 별거 못했네. 다이아몬드 쓸 때는 그 덫을 어둡게라는 걸 써야 되나? 그래 그냥 많이 짓는 게 짱인가? <clears throat> 아, 무튼 일랭 좋았어. 좋았어. 보자 보자 보자. 일랭. 와, 힘들었어. 너무 힘들었어. 고맙다.